자, 십이월 이십팔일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거래일 양매매윤 채널의 마감 라이브, 네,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돌아보면 어, 정말 많은 일들이 우리 채널에 있었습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고요. 어, 다양한 공부방과 실전방들이 네, 어, 생겼고 또는 사라졌고, 네. 아, 소드마스터님 칠 번 방에 계십니까? 네, 네. <laughs> 네. 칠 번 방에 계시는 분이셨군요. 네. 네, 반갑습니다. 어, 많은 공부방 및 실전방들이 네, 이천이십삼 년에 네, 운영이 됐습니다. 운영이 됐고요. 그리고 마지막 오늘 이 순간까지 정말 쉼 없이, 네, 쉼 없이 달려왔고, 네, 좋은 결과들을 잘 만들어냈습니다. 잘 만들어냈고요. 어, 여러분과 함께 우리 채널에 있는 각 공부방 하나하나 네, 만나면서 네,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 어, 제일 먼저 여러분이 만나는 공부방은 일 호 공부방입니다. 일 호 공부방에 현재 어, 구백삼십일 분 정도 계시네요. 네, 구백삼십일 분 계시고요. 네, 일 호 공부방은 양매매윤 채널의 거의 뭐 시그니처 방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네, 시그니처 방이고 삼 분봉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과 그 외에 다양한 매매 기법이 허용되는, 어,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양매매윤 채널에서 공부방에서 공부를 하신다면 최소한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알고 있다면, 그리고 그것을 실전에 적용해서 매매할 수 있는 이런 방이죠. 네, 많은 분들이 계시고요. 어, 우리 어차피 부방장님 뿐만 아니라 어, 우리 마포깡통님, 그리고 샛별님, 네, 그리고 크로바 부방장님 요렇게 계십니다. 네, 부방장님들이, 네, 여기는 참 일 호 방은 우리 어차피 부방장님이 방장이세요. <laughs> 네, 대장입니다. 네. 네, 대장이시고요. 네, 저도 여기서 부방장입니다. 일 호 방에서는 저도 부방장이고, 우리 마포깡통님, 네, 지금 미국 주식 실전방에서 아주 열심히 매매를 잘해주시고 계신 분이시고, 또 우리 채널에서 아마 단타 매매에 관련돼서 마포깡통님 모르시는 분 뭐 거의 없으실 거예요. 어, 단타 매매 고수시죠. 네, 그리고 샛별 부방장님 계시고요. 크로바 부방장님 외 지금 구백삼십일 분 정도의 네, 인원들이 계십니다. 네, 그리고 칠 번 아이언 패턴방. 네, 여러분 잘 아시죠? 칠 번 아이언 패턴을 공부하는, 네, 이거 좀 줄일까요? 오, 어디 갔나? <laughs> 네, 칠 번 아이언 패턴방. 네, 그리고 그, 어, 일 호 공부방. 네, 이렇게 있고요.
어, 칠 번 아이언 패턴방은 양매매윤 채널의 단타 전용 공부방입니다. 단타 전용 공부방이고요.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에 네, 어, 네, 반납 안 받습니다. 네, 어차피 부방장님. 네. <laughs> 네, 그냥 쭉 방장으로 계시면 됩니다. 네, 반납 안 받습니다. <laughs> 네. 어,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과 삼 분 칠십억 검색기를 가지고 네, 매매를 진행하는 네, 방이죠. 네, 지금 인원이 한 삼십 분 정도 계시고요. 네, 이 방에는, 어, 우리 어차피 부방장님 그리고 쿠쿠리 부방장님 두 분이 어, 이 방을 전용으로 지금 이끌어가고 계세요. 네, 뭐 그 레벨 테스트 레벨 제도도 운영을 했었고요. 최근에 레벨 제도는 다시 없앴죠. 없앴고 향후에 칠 번 아이언 패턴 방은 그, 어, 지금 우리 그 매니저 미팅룸 매니저룸에서는 좀 얘기가 되고 있는데 아직 그 완벽한 어떤 그, 어, 커리큘럼이 만들어진 건 아니지만, 어, 단타사관 학교로 네, 이렇게 좀 꾸미, 꾸려갈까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네, 단타사관 학교. <laughs> 그래서 단타를 제대로 공부할 수 있는 이런 단타사관 학교로 어, 좀 세팅을 해볼까라고 하는 고민을 갖고 있습니다. 어, 그 단타사관학교에 그 같이 연관되는 방이 요 다, 단타초보 공부방이에요. 요 단타초보 공부방이 같이 단타사관학교와 이제 연동이 돼서 여기서 좀 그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뭐 칠 번 아이언 패턴 방으로 또는 뭐 일 호 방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요런 그 구도를 가지고 어 지금 우리 매니저 미팅룸, 매니저룸에서, 어 매니저 방에서 좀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요 수익 매매 실전방이 또 있죠. 네, 수익 매매 실전방. 네, 요거는 실제로 우리, 어, 실전 매매를 진행하는 수익방이에요. 네, 그 만, 우리 또 지금 현재 한 열여섯 분 정도 참여하고 계시고요. 네, 이 방에서는 실제 그 개별 종목을 가지고, 어, 실전 수익 매매를 네, 진행합니다. 네, 우리 가제트 부방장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 미주 실전방이 있어요. 미국 주식 실전 매매방이 있죠. 네, 미국 주식 실전 매매방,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현재 양매매윤 채널의 시그니처 방이라고 하면은 요 일 호 단타 공부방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물론 칠 번 아이언 패턴 방도 의미 있는 방이고, 그 다음에 요 미국 주식 실전방이 어, 인원수도 지금 백삼십사 분 참여하고 계시죠. 백삼십사 분 참여하고 계시고, 어, 실제로 미국 주식 세 배 이티에프를 가지고 실전 매매를 진행하는, 네, 프로세스화된 네, 세 배 이티에프 실전 매매방입니다. 네, 실전 매매방이고요. 여기는 좀 그 운영하는 시드도 크죠. 개인별로.
운영하는 시드도 거의 뭐 일억 가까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운영이 되고 있고, 최근에 그 <laughs> 에스오엑스엘이 추세가 나와가지고 네, 최근에 좀 많이 좀 고생하고 있는 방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또, 어, 진행되고 있는 방이 또 미주단타 실전방이 있습니다. 네, 이 미주단타 실전방은 어, 여기, 여기는 그 미주 그 합성매매 프로세스를 진행하는 방이고요. 여기 미주단타 실전방은 그, 어, 세배 이티에프 종목을 가지고 실제로 장중에, 어, 마치, 마치 우리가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이용하듯이, 네, 그래서 단타 매매를 진행하는 방이에요. 실제로 네, 장중에 네, 단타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여기 그 인원이 좀 많진 않지만 합성 이티에프 실전방이 또 운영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어, 국내 주식뿐만 아니라 네, 항생지수 또, 또는 뭐 그 천연가스, 네, 뭐 오일, 뭐 다양한 이티에프를 가지고 합성을 해서 네, 상하방으로 매매를 진행하는 네, 프로세스대로 진행되는 네, 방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 그 우리 채널을 운영하는 가-, 중에 가장 중요한 방이 아마 이 저 매니저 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매니저 룸에 계신 분들과 수시로 이야기를 나누고, 어, 그리고 단타 공부방 또는 기타 실전방들에 대한 운영에 대해서 우리 채널, 채널의 우리 지금 부방장님들, 네, 매니저분들과 같이 네, 주로 이제 단타 매매 방 위주로 매니저 분들이 운영이 되고 있어요. 네, 여기 지금 요에서 우리 매니저 룸이 이렇게 있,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주식 그 방 중에서 파생된 방 중에 하나가 버전 사 심플 프로세스 방. 네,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보고 있는 이, 어, 이 방들이 제가 매일 그 별도 그 모니터링을 진행하는, 네, 이십, 거의 이십사 시간이라고 보셔도 되죠. 네, 거의 이십사 시간 제가 모니터링을 진행하는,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대략 한 아홉 개 정도, 뭐 거의 열 개 가까이, 네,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많은 방들이 때로 생겼다가, 네, 때로, 때로 없어졌다가 하면서 일 년이 지나왔습니다. 어느덧. <laughs> 그렇게 일 년이라는 세월을 살아오면서, 어, 채널의 가족들도 많이 늘었죠. 일 호 공부방만 해도 거의 뭐 천 분 넘었다가, 네, 최근에, 어, 최근에 그 진행되면서, 음, 조금 줄었죠. 네, 구백삼십 분 정도. 그래서 뭐 꾸준히 거의 천 분 가까이 네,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천 분 가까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칠 번 아이언 패턴방, 지금 칠 번 아이언 패턴방에서 운영 그 계시던 분들이 또 일 호 공부방으로 많이 넘어갔어요. 일 호 공부방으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넘어가 가지고 또 일 호 공부방에서 많은 분들이 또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네, 잘하고 계시고, 그래서 일 호 공부방에 계신 분들 중에 방장님 저는 주도주 단타 매매를 조금 더 공부해보고 싶습니다 하시면은 이렇게 칠 번 아이언 패턴방으로 다시 오시면 됩니다. 와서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공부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저는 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은 주도주 단타 매매를 먼저 배우는 것이다. 즉 돈이 들어오는 종목. 그 여러분들 제가 그 지난번 과거 영상에서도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처음 자전거 배울 때 무슨 뭐 사이클 이런 걸로 배우지 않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뭐 경주용 자전거 가지고 자전거 배웁니까? 아니죠. 어릴 때 자전거 배웠던 거 기억해 보세요. 네, 양쪽 뒷바퀴 양쪽에 보조바퀴 달린 거 가지고도 배우잖아요. 어릴 때는. 그런 것처럼 주도주 단타 매매는 오히려 초-, 단타 매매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좀 안정, 안정된 종목, 거래량 거래대금이 제대로 들어오는 종목들을 가지고 그 안에서 패턴을 찾고 영역을 공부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그, 그런 어떤 관록을 갖고 급등주 단타 매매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충분히 가능한데 거꾸로 해. 근데 자꾸 <laughs> 우리 가족분들이 거꾸로 하지 않길 바랍니다. 네, 거꾸로 하면 힘들어요. 네. 자전거 처음 배울 때 여러분 사이클 가지고 자전거 배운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손잡이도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정말 경주용 자전거 가지고 자전거를 배운다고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처음 그 단타 매매를 공부하고 배울 때 오히려 주도주 단타 매매, 뭐 자금도 그 시, 거래대금도 충분히 들어오고 패턴도 충분히 완성이 되고 막 급등락하는 이런 종목 가지고 매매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의미가 있다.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진행되는 어, 우리 양매매윤 채널의 현재의 모습이면서 미래에 양매매윤 채널이 추구하는 바가 뭔가요? 딱 하나입니다. 오십 대 중후반의 중년 가장이, 가장이 새로운 인생의 터닝 포인트에서, 터닝 포인트에서 일억이라고 하는 시드를 가지고 경제적으로 안정적으로 뭔가 수익을 달성하는 것. 이게 양매매윤 채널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 목표를 향하는 지향점에 있는 방들, 미국 주식 실전방, 수익매매 실전방, 버전 심플 프로세스방, 이런 방들. 여기에 도달하기 위해서 일 호 단타 공부방에서 공부를 하고 칠 번 아이언 패턴방에서 단타 공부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단타 공부, 그 주식 공부에서 단타 공부가 전부가 아니죠. 네, 여러분 단타 매매 뭐, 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가지고 단타 매매 치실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단타 공부하고 주식 공부하면서 시드가 준비됐을 때 미국 주식방이나 또는 요 스윙방이나 이런 데로 가서 진짜 본격적인 그 주식 매매를 진행하는 거예요. 단타 공부는 모든 주식 공부의 기초 공부죠. 그 기-, 그리고 뭐 단타 공부, 단타 스윙, 미국 주식 합성 매매 이런 것들이 충분히 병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천이십삼 년 마감 라이브, 마지막 날 마감 라이브 방송에서 현재 우리 양매매윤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우리 채널의 네, 어, 단톡방들을 소개해 드리면서 내년 한 해 또 각 방별로 각 방의 특색에 맞게 발전해 갈 것을 네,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오늘 오 분 남았는데요. <laughs> 네, 이제 오 분 지수 이벤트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오! 지금 예상지수 나왔죠? 팔백육십육 점 공이 나왔고요. 현재 예상지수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까지, 이제까지 그 지수 신청하신 분들, 네, 지수 신청하신 분들 결과 볼게요. 자, 여기 지금 요렇게 지금, 어, 우리 어차피 부방장님이 세 시 마감으로 끊어준 네, 지수 이벤트 요 결과입니다. 지수 이벤트 결과인데요. 한번 볼까요? 지금 어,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 자, 지금 현재 팔백육십육 점 오공이에요. 팔백육십육 점 오공인데, 자, 요걸로 볼까요? 요거, 여기서 보면 일단 팔백육십육 점 오공으로 보면 팔백육십육 점 오공이면은 요, 요 라인이겠죠? 팔백육십 라인. 오, 여기 몇 분 계시네요. 자, 요걸로 볼까요? 요걸로 보니까 좀 더 재밌더라. <laughs> 자, 요걸로 보면 조금 더 재밌다. 자, 서른두 분 참여하셨고요. 서른두 분 참여하셨고, 현재 지금 대략 한 사 분 남았는데 팔백육십육 점 사사입니다. 사팔. 자, 팔백육십육을 쓰신 분들이 일, 일 차 좀 가능성이 있겠죠? 팔백육십육 봅니다. 자, 은성님 쓰셨고요. 쫑님 팔백육십육, 네, 무한자평님. 자, 오늘은 세 분입니다. 일 등, 이 등, 삼 등까지 세 분을 선정해요. 세 분. 우선순위로 해서 세 분 선정하고요. 네, 세 분에게 공이, 네, 치킨 쿠폰이 그 제공이 됩니다. 단, 요 마감 라이브 시간에 실시간으로 참여하고 계셔야 됩니다. 일 등, 일 등 참여 확인되면 오케이. 이 등도 참여해야 돼요. 삼 등도 참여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그냥 요거만 신청해서는 안 돼요. <laughs> 자, 보겠습니다. 자, 팔백육십육 점 공구, 오, 팔백오십구로, 팔백육십오로 떨어질 가능성도 있겠는데요. 자, 지금 대략 한 이제 삼 분 남았고요. 팔백육십육 점 일공입니다. 오! 무한자평님 팔백육십육 점 일공. 오, 가까운데요?
야, 요거 요대로만 가면은 무한자평님, 쫑님, 요분들은 일단 치킨 한 마리 확보합니다. <laughs> 삼 등 안에만 들으면 돼요. 오늘 삼 등 안에만. 오늘은 좀 여유가 있죠. 네, 이제까지 한 마리였는데 오늘, 오늘 마감날이라고, 네, 마감날이라고 방장이, 네, 세 마리 <laughs> 준비해놨습니다. 세 마리 준비해놨고요. 자, 팔백육십육 점 삼삼. 일단 팔백육십육을 쭉 체크해 볼게요. 어, 십 또 있네요. 오, 십 두 분이 계시네요. 네, 팔백육십육, 팔백육십, 요렇게 지금 팔백육십육 대를 신청, 그, 써내신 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분 정도 계십니다. 요 여덟 분 안에서 만약에 팔백육십육 이대로 진행된다면, 어, 팔백육십육 이십, 쫑님 가까워요. 쫑, 쫑님, 쫑님 가깝습니다. 네, 제, 대략 한 이 분 남았고요. 자, 마지막 세 시, 십오 시 삼십 분의 시가예요. 여러분 아시죠? 요 동시호가 시간이 끝나고, 동시호가 끝, 시간이 끝나고 마지막 세 시 시가. 네, 종가 아닙니다. 시가입니다. 네, 저는 그걸, <laughs> 그걸로 하기로 했어요. 왜? 그게 재밌더라고. 네, 그래서 시가입니다. 자, 팔백육십육 점 사일인데요. 지금 팔백육십육 점 사일이면 원리지님 가까워요. 네, 원리지님, 오, 거의 원리지님 대략 한 일 분 삼십 초 남은 시점에서 팔백육십육 점 사칠, 사팔. 어이, 원리지님 거의 한 마리 확보해, <laughs> 확보했다고 봐야 되나요? 자, 팔백육십육 라인을 쓰신 분들이 오늘은 좀 가능성이 많은 것 같아요. 팔백육십육 점 사구 찍고 있습니다. 지금 팔백육십육 점 사구면은 원리지님이 여전히 가깝죠. 예, 원리지님이 여전히 가깝고, 오, 오, 오로 올라갔어요. 자, 이제 일 분 남았고요. 오, 오로 올라갔습니다. 팔백육십육 점 오오. 마지막은 차트로 합니다. 일, 일 분봉 차트, 업종종합지수 일 분봉 차트로 확인하고요. 그, 자, 마지막 오십 초 나왔습니다. 이제 오십 초. 팔백육십육 점 육이. 어, 달아, 잘하면 팔백육십칠로 넘어갈 수 있겠는데요. 잘하면 팔백육십육 점 육삼. 육삼이면은 은성님, 네, 은성님 지금 가까워요. 은성님. 어, 은성님이 팔백육십육 점 육공 쓰셨고요. 자, 마지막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제. 야, 요렇게 되려면 팔백육십칠 라인 쓴 분들이 어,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도 하는데 마지막에 올라간다면, 자, 이십 초 남았습니다. 마지막 이십 초. 가연파파님 팔백육십칠 점 이공 쓰셨고요. 현재 팔백육십육 점 칠칠. 마지막 십 초. 자, 이제 마지막 지수 차트로 넘어갑니다. 자, 지수 차트 넘어가고요. 자, 마지막 업종종합 차트 일 분봉 마지막, 네, 마지막 종가 나오면 그거 가지고, 어, 마감 됐죠? 네, 요건가요? 시가? 요겁니다. 시가 팔백육십오 점 오이인가요?
자, 요거 마지막 지난번에 <laughs> 한번 헷갈려가지고, 자, 여기 시가 나왔죠. 요거 시가예요. 요거 시가 팔백육십오 점 오이. 자, 팔백육십오 점 오이입니다. 자, 어차피 부방장님 요거 오늘은 세 분이기 때문에 순서 정렬을 좀 해주세요. 순서 정렬 해주시고요. 팔백육십오 점, 자, 요거 시가라 그랬죠? 제가 시가입니다. 시가. 팔백육십오 점 오이예요. 팔백육십오 점 오이. 자, 팔백육십오 맞죠? 요거 시가? <laughs> 지난번에 한번 이게 화면이 안 맞아가지고, 네, 이거 맞습니다. 네, 일 분 일 분봉 맞고요. 팔백육십오 점 오이입니다. 팔백육십오 점 오이 맞죠? <laughs> 네. 자, 우리 어차피 부방장님 요거 저거, 어, 정렬해 주시고요. 정렬해 주신 거 한 번만 올려주세요. 매니저룸에 그 정렬한 거 한 번만 올려주세요. 정렬해 주신 거 올려주시면 그거 가지고 네, 그 일단 참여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일 등, 이 등, 삼 등 네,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어차피 부방장님이 아마 요거 정렬하신 거 아마 준비 중에 계실 거예요. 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거래일, 마지막 거래일 나왔습니다. 네네. 자, 요거 나왔죠? 자, 우리 오, 마포깡통님. <laughs> 네. <laughs> 네. 여기 팔백 마지막에 네, 팔백육십오로 나왔네요. 네네. 야. 어, 마포깡통님 일 등이에요. 아까비가 아니라 <laughs> 마포깡통님이 일 등이 됐어요. 네네네. 네, 확인했습니다. 아까운 게 아니라 <laughs> 마포깡통님. 자, 이천이십삼 년 네, 십이월 이십팔일 양매매윤 채널에서 진행한 어, 마감 지수, 코스닥 지수를 맞춰라 마감 이벤트에 네네, 세 시까지, 네, 세 시 거까지 어, 받아주셨습니다. 우리 어차피 방장님께서. 네, 마포깡통님 계시고요. 자, 마포깡통님 확인됐습니다. 일 등. 자, 일 등 확인됐어요. 자, 일 등은 오케이 됐습니다. 일 등 오케이 됐고요. 자리에 계셔야 됩니다. 어, 이 등 예시카님, 예시카님 채팅창에 나오셔야 됩니다. 어, 예시카님 제 채팅창에서 못 뵌 것 같은데. 자, 예시카님이 안 계시면 넘어갑니다. <laughs> 자, 자, 다음에 지금 왕관님, 마스터님 지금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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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예시카님, 예, 예시카님 채팅창에 나오셔야 됩니다. 예시카님 채팅창에 나오셔야 됩니다. 자, 자, 왕관님이 후보 일 위에요, 지금. 왕관님이 후보 일 위이기 때문에 예시카님이나 귀염이들님이 어, 라이브에 참여하지 않으셨다면, 네, 왕관님, 네, 왕관님 그리고 마스터님에게 넘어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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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예시카님, 어, 일 분 드리겠습니다. 지금 삼십사 분까지. 네네, 예시카님, 귀염이들님 안 나오시면 다음 순서로 넘어갑니다. <laughs> 은성님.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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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십사 분까지, 삼십사 분, 지금 삼십삼 분이죠? 삼십사 분까지 예시카님 안 나오시면, 예시카님, 귀염이들님 두 분 다 나오셔야 돼요. 지금 왕관님하고 마스터님 확인되나요? 왕관님은 제가 확인이 됐고, 마스터님 확인이 되시나요? <laughs> 자, 자, 현재 일 등만 확인이 됐어요. 일 등만. 일 등만 확인됐습니다. 일 등. 자, 마포깡통님 확인됐고요. 자, 마포깡통님 오케이. 자, 예시카님이 안 나오셨어요. 지금 채팅창에. 예시카님 채팅창에 지금 안 나오셨기 때문에, 자, 예시카님을 공식적으로 삭제합니다. 자, 삭제하고요. 어, 귀염이들님. 귀염이들님도 제가 지금 못 본, 못 뺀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은, 자, 삼십오 분까지, 자, 삼십오 분까지 예시카님하고, 자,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자, 마포깡통님 확인됐고요. 삼십오 분, 자, 이십 초 남았어요. 삼십오 분까지 예시카님, 어, 마스터님, 한성우님이 마스터님이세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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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 한성우님이 마스터님이신가요? 마스터님 확인됐습니다. 마스터님 확인됐고요. 예시카님하고 귀염이들님이 확인이 안 됐습니다. 지금 안타깝게. 자, 이거 넘어갑니다. 자, 어쩔 수 없어요. 룰은 룰이에요. 삼십오 분까지 예시카님하고 귀염이들님이 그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왕관님, 자, 왕관님 확인됐죠? 왕관님 계시고요. 왕관님 일, 자, 마포깡통님 일 등, 왕관님 이 등, 그리고 마스터님이 우리 한성우님이신가요? 마스터님? 마스터님, 네, 한성우님이 어느 방에 계신 분인가요? 우리 마스터님 어디, 아, 혹시 아까 거기 저 초보 공부방? 맞나요? 자, 요렇게, 요렇게 결정짓습니다. 자, 일 등 마스터님, 이 등 왕관님, 삼 등 마스, 어, 일 등 마포깡통님, 이 등 왕관님, 삼 등 마스터님으로 결정하고요. 자, 제 번호로, 제 번호로 톡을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쿠폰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삼 년 네, 십이월 이십팔일 <laughs> 네, 한성우님 이렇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운이 따르는 거죠. <laughs> 네, 잘하셨습니다. 네, 네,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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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네, 어차피 방장님. 자, 마포깡통님 일 등, 왕관님 이 등, 마스터님 삼 등으로 오늘 지수 이벤트는 종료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 양매매윤 채널의 마감 라이브가 여기서 종료가 되고요. 여러분 지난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내년 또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고요. 어, 연휴 잘 보내시고, 연휴 잘 보내시고, 네, 내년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